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토요일 가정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96장 새벽부터 우리 저녁까지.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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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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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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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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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나지 아니할까 슬퍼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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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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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2022년 1월 9일 토요일 날입니다. 내일 주일날 새물결교회 강단에서 선포될 말씀을 가지고 가정예배 드리겠습니다. 신명기 11장 8절로 12절 말씀이 됩니다. 신명기 11장 8절로 12절 말씀은 구약성경 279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성경 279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신명기 11장 8절로 12절 말씀이 됩니다. 같이 말씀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연초부터 연말까지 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2022년 한 해를 벅찬 소망 가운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실 큰 은혜를 기대하고 생각하면서 힘차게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맞닥뜨리는 이 세상은 그렇게 녹록치 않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는 3년째 사그라들 줄 모르고 변이에 변이를 거듭해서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또 현실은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이 있고 물가는 올라가고 또 사람들의 마음은 갈수록 강팍해져서 조금 더 여유가 보이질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입니까? 오늘 말씀이 그에 대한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40년 동안을 다녔습니다. 근데 그 길은 열 하루길이면 갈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열 하루길이면 갈 수 있는 짧은 길을 40년 동안 빙빙 돌면서 고생 고생하면서 먹다 싸다 죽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민수기서 공부할 때 우리가 배웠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훈련시키고 하나님의 군대를 훈련시켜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왔습니다. 거기서 바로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여호와께서 곧바로 가나안 땅 들어가라고 명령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거부합니다. 우리가 저 땅 들어가서 정탐해보고 들어갈 만하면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원 들어주어서 12명 지도자를 뽑아서 정탐꾼을 보냈더니 그들이 가서 보고 와서 엉뚱한 보고를 합니다. 우리가 들어가서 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지만 그러나 성은 크고 높고 거기에 사는 사람 아낙자손을 모았는데 거인들이더라. 우리는 마치 메뚜기 같더라 라고 메뚜기 컴플렉스 빠졌습니다. 우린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모세를 갈아치고 다른 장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 모두가 울며 불며 난리쳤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모세 물러가라, 모세 물러가라 난리쳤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걸 보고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지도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40일을 정탐하고 들어와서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부정적인 보고를 했는데 너희들이 눈으로 본 그 땅을 보고 와서도 부정적인 보고를 했으니까 너희들이 간 하루를 1년 후 계산하겠다. 그래서 42를 가청타면인데 40년을 고생 고생 고생하면서 가나안 땅을 가지 못하고 광야를 빙빙 돌다가 거기서 다 죽게 합니다. 그래서 제 출애굽 1세대는 다 죽고 2세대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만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조하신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1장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라. 너희가 내 말을 지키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면 너희가 강성해진다. 아주 강해진다. 그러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 들어가서 그 땅 차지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사람이 강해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강해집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사람 연약해집니다. 그래서 출애굽 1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니까 연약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겁쟁이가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 말씀 믿고 믿음으로 행진하면 강해집니다. 성경 이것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0장 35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히브리서 4장 16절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도우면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도우시니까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면 담대해집니다. 하나님 그때 때를 따라 도와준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죽음을 사탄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담대하라고 말씀합니다. 담대하면 상을 받습니다. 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는 한 번 말씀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이 있으라, 바다에 물고기가 있으라, 땅에 심에는 채소가 있으라. 한 번만 말씀하셔도 그대로 이루어졌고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잡혀 돌아가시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무려 7번이나 똑같은 말씀 강조하십니다. 한 번 말씀 한 번 가지고 천지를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똑같은 말씀 7번이나 반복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기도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주님께서 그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을 말씀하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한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구하면 주님께서 구하는 것을 주시고 찾는 걸 찾게 하시고 두드리는 곳에 문을 활짝 열어줄 줄 믿습니다. 사람은 어떻게 삽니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삽니다. 우리는 그래서 금년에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됩니다. 마태복음 4장 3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삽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삽니다. 하나님께 소망 두고 말씀 붙들고 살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것이 신명기 28장 1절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미치리라. 하나님의 모든 복이 내게 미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믿고 담대하게 살면 내가 강해집니다. 하나님께 소망 두면 강해집니다. 우리 금년 한 해 이렇게 살아갑시다. 아멘. 두 번째 말씀은 우리의 날이 장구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믿고 살면 우리 날이 길어집니다. 짧아지지 않습니다. 빼앗기지 않습니다. 신명기 11장 9절에 여호와께서 너희 열조에게 맹세하사 그와 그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이렇게 하십니다. 장구한다는 것은 대대손손 가나안 땅의 유업을 계승한다는 의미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메시아 오실 축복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받으면서 오래오래 누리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십계명에 보면 우상 숭배하는 것과 하나님 섬기는 것이 극명하게 비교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 5절 이렇게 말씀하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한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 지킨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니라. 자, 자손은 3, 4대 만에 많은 방법이 있고 자손은 천대까지 복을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과 지키지 않는 것 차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고 지키면 자손이 천대까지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듣고도 지키지 않으면, 불순종하면 자손이 3, 4대 만에 망하게 됩니다. 이것은 선택입니다. 세상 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권불 10년이라 권세는 불과 10년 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적게 난리친 대통령도 불과 5년이면 끝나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부불 3대라. 부자는 3대를 가지 못합니다. 특별한 재벌 외에는 3대를 가지 못하고 되게 망합니다. 화무 11홍이라. 아무리 아름답고 꽃이 아름답게 비해서도 10일 열을 가지 못합니다. 다 떨어져 버리고 나중에 아주 추하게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 두고 하나님 말씀 지킨 자는 복이 장구해집니다. 길이 길이 자손 대대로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이 나옵니다. 다니엘은 젊었을 적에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 포로 끌려갔습니다. 거기서 왕이 주는 음식, 우상숭배 음식을 먹지 않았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바벨론 박사들보다 10배나 지혜를 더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다니엘은 바벨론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수석 국무총리가 됩니다. 그러자 바벨론 사람들이 다니엘을 시기합니다. 그래서 다니엘 꼬투리 잡으려고 조사해 보니까 다른 것은 나오질 않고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왕을 꼬드겨서 앞으로 한 달 동안 왕 외에는, 왕이 세운 금신상 외에는 다른 것에 예배드리지 기도하지 못하도록 법을 만들었습니다. 만약에 그것을 어기면 사자굴에 던져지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다니엘은 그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창문 열어젖히고 예루살렘 쪽을 바라보면서 하루 세 번씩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정말 중요한 순간이니까 한 달 가면 쉴 수 있습니다. 기도 드리다 문 닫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했습니다. 담대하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사자굴 속에 던져졌지만 천사가 사자들 입을 막아버려서 다니엘이 목숨을 구했고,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셔서 다니엘이 국무총리를 계속합니다. 자, 나라가 국제 정세가 변해서 이제 바벨론이 메대에게, 메대가 파사, 페르시아에게 망합니다. 그렇게 국제적인 격변 속에서 나라가 세 번 망하고 뒤집고 뒤집혀도 다니엘은 세 번 다 국무총리합니다. 세 나라에서 똑같이 국무총리합니다. 여러분 대단하잖아요. 한 나라에서 국무총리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면 1년짜리 1년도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나라가 망하고 또 뒤집히고 또 뒤집히고 그런 국제적인 격변기 가운데서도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계속해서 국무총리를 계속했습니다. 장구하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받는 복이 영생의 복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의 세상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멸망당할 사람이지만 예수를 믿음으로 영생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뿐 아니라 우리는 천국에서 세세토록 왕노릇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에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추심이라. 그들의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우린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예수를 믿기 때문입니다. 장구한 복을 받습니다.
세 번째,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 불신자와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10절로 12절 말씀 나와 있죠. 우리가 이런 큰 은혜 받기 위해서는 불신자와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신명기 11장 9절, 10절부터입니다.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이스라엘 백성 애굽에서 농사할 때 이제 그 발로 길 움직여서 밭에 논에 물을 댔습니다. 씨를 뿌렸습니다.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농사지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 들어가서는 그것과 다른 방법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요단강 건너서 차지할 가나안 땅에서는 하나님이 주겠다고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순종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11장 11절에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하늘 하나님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로 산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11장 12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봐주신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으리라. 항상 하나님의 눈이 항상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불신자든 인간의 노력으로 삽니다. 자기 힘으로 삽니다. 그러나 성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믿음으로 삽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는 방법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불신자는 자기의 노력과 힘과 지식과 이성과 사람 얻은 배경으로 삽니다. 그러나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서 어떻게 살 것인가? 물론 내게 주어진 최선 노력은 해야 됩니다. 그러나 더 큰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고 약속했으니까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 소망 두며 십자가부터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를 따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불신자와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소망도 살아갑니다. 그러면서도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죠. 그렇죠? 예.
그러나 불신자들은 오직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내 주먹을 믿어라. 내 힘으로, 내 지식으로, 내 노력으로, 내 어떤 것으로 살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것과 다르게 삽니다. 오직 하나님께 소망 두고 하늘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보신 것을 뭘 보셨? 믿음을 보셨습니다. 마가복음 9장 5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을 고쳐 주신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을 아주 기뻐하십니다. 그것을 보십니다. 역대하 7장 15절에 이제 이곳에 사는 기도에 내가 눈을 뜨고 귀를 기울이라 하십니다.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 보시고 들으시고 응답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 금년 이렇게 살아갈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를 따라 도와줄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새해 둘째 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다시 한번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오직 강성케 하신 하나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때 우리가 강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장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보혜사 성령으로 항상 때를 따라 함께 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줄 줄 믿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씀을 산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 소망 두며 살아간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직 믿음으로 삽시다. 말씀에 순종하면서 삽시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고 감사 기도하면서 새 노래로 찬양하면서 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가정예배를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내일 주일날 예배 드릴 때 이 말씀 받을 때 우리 이 말씀은 아멘으로 받게 도와주시고, 우리도 한 해 동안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서 우리가 강성하게 되고 우리가 받은 복에 장구하게 되고 영생 누리며, 그리고 하나님 은혜가 항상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며 보신당을 믿고 믿음으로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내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또 한 주를 믿음으로 살다가 가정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한 해를 살아갈 때 이제 오직 하나님께 소망 두고 말씀 지키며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소망 두고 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강하게 되고 담대해지고 우리 모든 것이 장구하게 되고 영생을 얻으며 그 천국에서 왕노릇하는 사람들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보혜사 성령으로 내를 따라 함께 하시는 은혜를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여호와의 눈이 항상 우리를 보고 있음 믿고 하나님의 눈이 아름답게 보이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일 주일날 성전에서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밤 잘 주무십시오. 아멘.